매일 삼 분만 투자하면 차트가 보인다. 주식타파의 박세임입니다. 오늘은 코리아에프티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르쉐 공급업체로 선정이 되면서 이 포르쉐의 기업 공개, 즉 상장 이슈로 부각을 받았던 종목인데요. 특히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의 그 배기관에 들어가는 카본 canister 이런 것들의 글로벌 점유율이 높은 그런 업체이기 때문에 향후 친환경차 차량의 차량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부각받을 수 있는 그런 업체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코리아에프티 기술적인 요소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리아에프티 같은 경우 지속적으로 좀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하지만 최근 그 성장이 조금 이제 주춤한 흐름이 나타나고, 나타나기는 했지만 그래도 꾸준한 흑자를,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향후 그 성장성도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이 분기 지금 합산 영업이익이 대략 어, 구십억이 넘어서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전년도 영업이익을 뛰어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최근에 이 환율 급등 등으로 인해서 이 환차손 손실이 나타나면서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삼십사억이 현재 나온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흑자 기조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없이 어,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여력, 성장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존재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제 시가총액 보시면 순자산가치 자본총계는 천삼백팔십삼억인데 시가총액은 팔백삼십팔억으로 상당히 자산가치 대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아, 기술적인 요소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기술적으로 반등력이 나타나는 흐름이 에, 보여, 보여지는데요. 자, 현재 흐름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아, 강력하게 급등력이 나왔다가 좀 주저앉는 흐름이 나왔죠. 근데 월봉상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리아에프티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좀 윗꼬리를 길게 다는 습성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때도 윗꼬리를 좀 이렇게 달고, 그죠? 윗꼬리 달고, 윗꼬리 달고, 또 여기도 윗꼬리 달고, 달고, 다는데, 자, 이 윗꼬리를 달 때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일정 부분 그 윗꼬리의 시세를 회복시켜주는, 일꼬리의 윗꼬리의 시세를 바로바로 이렇게 회복을 시켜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렇다는 건 이번에 몸통이 굉장히 작은 엄청난 윗꼬리를 단 시기이기 때문에 분명히 기술적으로 일정 부분 회복시켜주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주봉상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으로도 어, 시장의 약세로 인한 강력한 주봉상의 음, 음봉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음봉이 강력하게 나올 때마다 일정 부분 이렇게 회복을, 그죠? 나올 때마다 회복을 시켜주죠. 나올 때마다, 네, 그 나올 때마다 회복을 시켜주는 이러한 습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일정 부분 회복을 시켜주지 않겠느냐. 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일 번, 일, 이제 일부, 일부분 이제 만약에 우리가 기술적으로 노리게 된다면 어떤 식으로 기술적으로 노릴 수 있을까? 자, 그것이 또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어, 일단은 기술적으로 폭을 이렇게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예. 자, 이렇게 기술적으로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조금 고점으로 부딪힌 자리 한 삼천, 대략 한 팔십 원 부근. 자, 요 정도 라인이 조금, 어, 강력한 단기 저항 라인이 될 수 있다. 왜냐면 여기서 육십 선도 맞물리고 백이십 선도 맞물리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자, 요러한 강력한 저항력이 나타날 수 있는 여지는 존재하지만, 자, 요 포지션이 혹여라도 돌파가 된다면, 돌파가 된다면 어디까지? 삼천삼백오십 원 정도까지 단기적인 상승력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 조금 조정을 받더라도 이천팔백 선은 강력한 또 지지 라인이 될 수 있는 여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가격권 삼천삼십 원부터 이천팔백 선까지 분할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신다면 혹여 시장의 어떠한 그런 어, 악재, 시장의 좀 조정이 일정 부분 나오더라도 크게 문제없이 안정적인 평단을 형성할 수 있을 것이고, 이제 돌파되면서 올라가게 된다면 삼천삼백오십 원 정도 자리까지는 빠르게 어, 흐름을 만들어 가는, 어, 그런 단기적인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코리아 에프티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